네, 강프로입니다. 한전기술 보겠습니다. 자, 한전기술 오늘 삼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고요. 대략 구만 사천 원 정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팔월 중순에 이야기가 하나 나왔죠. 한국의 원전은 망했다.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왜? 웨스팅하우스와 오십 년짜리 노예 계약이 있기 때문에 뭐 전 정부 어쩌고저쩌고 얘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왔는데 만약에 진짜 망했으면 이거 반등이 안 나왔어야 됩니다. 그쵸? 근데 반등 나오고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어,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다. 이유는 하나예요. 갑자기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뉴스케일, 미국 에스엠알 육 기가와트 수주, 전략적 파트너, 두산에너빌 등 한국 기업의 수주를 기대한다. 뭐 밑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하나입니다. 올라가는 종목군들, 특히나 신고가 종목군들에는 호재 그리고 악재가 항상 나온다. 근데 호재가 나왔을 때는 무조건 주가가 올라갔을 때 나오고요. 악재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이격이 발생을 했을 때 또는 이격을 조정하는 과정에서 나온다. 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느냐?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즉 사업 환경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완성이 됐을 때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한전기술의 앞으로의 성장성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은 어디서 만들어줘야 될까? 자, 작년에 뭐 이런 식으로 꿈틀거렸죠. 그리고 한전기술뿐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뭐 여기 요쪽 올해 오월과 유월 달 이렇게 시세 나왔었던 거 말고 작년의 움직임을 보면 명확하게 동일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이거 말고도 하나 더 붙여드릴게요. 우리기술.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올해도 마찬가지로 두산에너빌리티를 앞세워서 엄청나게 시세 구간이 나왔죠. 이때 우리기술도 마찬가지였고요. 한전기술도 같이 시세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발생했었던 이슈는 미국 에이아이 산업이 확대됨에 따라서, 이쪽에 투자가 확대됨에 따라서 전기 부족 사태가 일어났고 전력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전 르네상스를 열겠다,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 확대시키겠다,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됐었습니다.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미국이 중요했었다는 거죠. 근데 작년에는 미국보다 어떤 부분들이 발생을 했느냐? 체코 원전에 대한 부분. 그렇죠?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이 체코 원전에 대한 부분이 지금은 얘기가 전혀 없어요. 근데 어디까지 나왔었느냐? 딱 오월 초까지 나왔습니다. 오월 초까지 나오고 나서 체코 원전에 대한 부분은 쏙 들어가고 미국에 대한 부분으로 집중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시세 구간에 들어왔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체코 원전 어쩌고저쩌고 좋을 거야, 뭐 수주 될 수 있어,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서 뭐 두산에너빌리티 어느 정도 시세 나왔고요. 신고가 만들었고 우리 기술도 당연히 신고가 만들었고요. 그리고 시세 구간도 충분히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보셔야 될 건 신고가 상승, 신고가 상승 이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신고가 상승. 근데 보세요. 상승 기간. 상승 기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상승 기간이 짧은 게 좋아요? 긴 게 좋아요? 당연히 긴 게 좋죠. 근데 상승 기간이 길어지는 건 늦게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아니라 빨리 올라온 종목군들입니다. 자, 신고가를 만들었을 때 먼저 만든 종목군들이 시세 기간이 훨씬 더 길죠. 근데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어때요? 그쵸? 신고가를 늦게 만든 만큼 차이가 나잖아요. 대략 한 달, 두 달 정도 차이가 나죠. 이 정도 차이가 나니까 시세 구간이 늦게 발생한, 즉 신고가가 늦게 만들어질수록 시세 구간은 짧아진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원전에 대한 테마 자체가 장기 추세가 형성이 되는 첫 번째 단계를 지나쳤습니다. 그러면 시세가 어디까지 진행되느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실적이 나올 때까지 진행된다. 나올 때까지. 자, 대표적으로 올해 들어서 일월과 이월 달에 어, 두산에너빌리티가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두 달 정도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가격 회복하고 다시 신고가 돌파하면서 시세 구간을 만들었어요. 저가부터 상승 구간을 마-, 말해봐라. 그러면 이만 원부터 칠만 원대까지 올라왔죠. 대략 한 세 배 정도 올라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뭐 삼 점 몇 배 되는데 뭐 그냥 뒷자리 빼고 한 세 배라고 이야기할게요. 어, 얘기하기 쉽게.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갔을 때 다른 종목군들이 어떤 종목군들이 올라갔는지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원전 섹터 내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대장입니다. 여기서는 지금은 대장이 맞아요. 근데 많이 올라온 만큼 이격 조정이 필요했고 그 이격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그쵸? 한전기술도 당연히 이격 조정을 받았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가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쉬어가야 되는 기간이 필요하고 그 쉬어가야 되는 기간 동안에 한전기술을 포함해서 뭐 다른 종목도 쉬어갈 수 있겠지만 이 안에서 순환매가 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하고 뭐 그때그때 매일 다르고 이런 것보다 원전에 대한 방향성은 어쩔 수 없이 확대될 수밖에 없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다. 왜? 에이아이 때문에. 그리고 주도하는 쪽은 미국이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미국에서 주도하는 내용을 이렇게 실제 성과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보세요. 뉴스케일 파워. 그럼 여기서 우리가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를 안 볼 수 없겠죠. 뉴스케일 파워 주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어, 내용 보시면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를 보면 어떻습니까? 그쵸? 이 달러가 안 되는 가격이었어요. 이십사 년이 되기 전에. 근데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시세 구간은 정말 강하게 나왔죠. 그냥 이 달러부터 오십 달러까지 올라왔다면 거의 이십다섯 배 정도, 스물다섯 배 정도 주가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근데 뉴스케일 파워에 실적으로 연관될 수 있는 실제 수주가 구월 삼일 날 처음 나온 겁니다. 주가는 이십 배가 넘게 올라왔는데 일 년, 이 년 정도가 되어서야 수주가 처음으로 나왔다고요. 그럼 이만큼 선반영된 거예요. 근데 원전이 뭐 딱 시작하면 육 개월, 일 년이면 지어지나요? 뭐 에스엠알 같은 거 짧게 지어진다고 하지만 그래도 삼에서 오 년 걸립니다. 그렇죠? 그럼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는 건 아무리 못해도 일 년 뒤, 이 년 뒤는 돼요. 아직까지 실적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세는 유지가 되는 겁니다.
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가격 결정 있죠. 가격 결정. 그쵸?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 팔 때 가격 결정 누가 하나요? 엔비디아가 합니다. 애플, 그쵸? 아이폰, 에어팟 이런 거 팔 때 가격 결정 누가 하나요? 애플에서 합니다. 가격 올려요? 그래도 팔려요. 엔비디아 가격 올려요? 그래도 팔려요. 그래서 이쪽에 대한 마진을 보면 애플 같은 경우에 오십 퍼센트대 마진, 영업이익률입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칠십 퍼센트대 마진율. 그쵸? 이거는 칠십 퍼센트대 마진이라는 건 한강물을 떠다가 팔아도 칠십 퍼센트대 마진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정수하고 유통하고 이런 과정이 있으니까. 그쵸? 근데 미국 기업들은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낸다고요. 부가가치가 상당히 높죠. 그러면 미국 기업은 실적이 확인되더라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한국 기업들은 그렇지 않아요. 미국 기업에서 나오는 이 시세 구간이 장기간이라면 한국 기업들은, 그쵸? 단기간에 상승했다가 다시 빠지고 특정 기간의 사이클을 만들고 그리고 박스권 기간에 장기간 가고 돌파했을 때 또 상승하고 이런 구간들이 반복이 돼요. 근데 이 사이클이 애초에 긴 사업군이라면 원전처럼 그러면 장기 추세가 형성이 되죠. 그 장기 추세가 형성이 되는 그 시작점에 있었던 게 오월과 유월 달입니다. 그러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장기 추세의 시작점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본다? 선반영되는 신고가로 본다. 한전기술은 이제 시세 구간에 접어들었다는 겁니다. 자, 실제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해왔는지 본다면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인데, 자, 여기 보시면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신고가 구간의 매매 구간을 잡죠. 저가에 매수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도 어, 매매 구간을 계속해서 잡아왔는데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 구간을 잡는다고 이십사 년도에도. 근데 이십오 년도 들어서도 신고가를 확인하고 나서 매매 구간을 잡은 결과 대략 매수한 기간 한 달 정도 빼고 한 달, 두 달, 한 두 달 반 정도의 기간 동안 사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이렇게 나오죠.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보세요. 신고가 구간에 매매한 결과 어떻습니까? 백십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 팔월 십구일 내려보면 백오십일 퍼센트의 수익 구간 칠월 이십팔일 내려보면 칠월 일일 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이런 시세가 실제 나옵니다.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기간도 그렇게 길게 걸리지 않아요. 단타를 쳐라, 매일매일 단타 쳐라 그런 거 아닙니다. 철저하게 가격을 보고 매매했을 때 우리가 가장 싸게 사고 가장 비싸게 팔 거야, 이것만 버리더라도 충분하게 꾸준하게 수익 모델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쵸? 한전기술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그쵸? 유월달 시세 구간으로 인해서 그쵸? 다시 장기간 시세 구간이 나올 수 있는 환경에 들어섰고, 그리고 그 대장은 두산에너빌리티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기간 조정이 약간 더 들어올 수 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도 매수를 했고 한전기술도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두 종목을 같이 매수한 이유는 뭐냐? 원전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 위함입니다. 그쵸? 두산에너빌리티 플러스 한전기술. 그쵸? 그리고 뭐 우리기술이나 이런 것들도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응용해서 보자면 한화오션, 그리고 뭐 케이에스피 이런 종목군들, 그쵸?
케이에스피 오늘 이십일 퍼센트대 상승 구간을 만들었는데 이것조차도 뭐예요? 신고가 구간에 있었다는 거죠. 근데 케이에스피는 조선 기자재 종목입니다. 조선 기자재는 앞단에서 확 끌고 가야 되죠. 앞단은 뭐예요? 조선업. 조선업의 지금 대장 어디예요? 한화오션. 그리고 현대중공업, 그리고 삼성중공업 모두 신고가입니다. 보세요. 한화오션 지금 신고가죠. 그리고 현대중공업 신고가예요. 삼성중공업 신고가예요. 그쵸? 다 신고가라고요. 신고가인 상황에서 이렇게 나온다고요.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는지는 시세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지금 한전기술을 매매해야 되고 시세 초입 구간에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이고, 이 신고가를 만들기 전에 미국에서 그쵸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에스엠알에서 드디어 첫 번째 성과가 나왔는데 에스엠알은 미국 기업이고 미국 기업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 결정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미국 기업이 잘 돼야 한국 쪽으로 일감이 들어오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결정이 된다. 이 밑에 뭐 추가적으로 뭐가 나온다, 이게 나온다, 저게 나온다 이런 것들 싹 다 무시하시면 돼요. 드디어 원전으로에 대한 첫 삽이 떠지는 부분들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정말 긍정적인 내용이고 지금부터 매수 구간 잡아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되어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죠. 그렇죠? 신고가 구간에 매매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겁니다. 한전기술 이제 시작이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같이 매매했을 때 올해 지금 당장에는 뭐 팔월달 들어서 세금 관련된 이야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불편한 이야기들이 나와요. 뭐 세금이나 이런 부분들. 근데 한국 정부에서 이번에 새 정부가 들어왔죠. 뭐 지지하시는 분들, 지지하지 않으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근데 한 가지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천 포인트 보내겠대. 그리고 그걸 신고가. 그쵸? 시장이 신고가를 만들었다는 건 정부에서 하는 이야기를 믿든 안 믿든 시장은 그렇게 움직인 거예요. 그럼 이걸 믿으시면 돼요. 정부에 대한 지지 여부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이 내용 기억하세요. 그쵸? 시장은 정부에서 오천 포인트 보내겠다는 걸 믿고 있다. 달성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언제까지 돼요? 최소한 집권 이 년 차. 그쵸? 이때가 가장 힘이 셀 때죠. 총선 전까지. 총선이 되면 또 어떻게 또 그 판도가 바뀔지 모르니까 총선 전까지는 이번 정부의 힘이 막강하잖아요. 시장은 그걸 믿고 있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사상 최고가 근접해서 올라오고 있는 거고, 세금 관련된 이슈가 팔월 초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횡보하는 정도에서 끝이 난 겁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의 조정은 필요했다. 근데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원전도 그렇고요. 한전기술도 마찬가지죠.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은 시장에서 주도주였기 때문에 뭐가 나와요? 당연히 이런 정도의 조정은 필요한 겁니다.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타점 잡고 매매 구간을 잡을지 이게 중요한 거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강세. 오늘 한 이야기입니다. 삼성전자 칠만 원 회복했고요. 하이닉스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한국 시장은 탄탄하다. 그쵸? 미국 시장의 단기간에 조정이 조금 나왔습니다. 근데 미국 시장도 구월 달부터는 금리 인하를 해요. 어느 정도 속도로 할지, 그냥 영 점 이오 퍼센트로 할지 영 점 오 퍼센트로 할지 빠르게 낮출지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예상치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낮추는 겁니다. 근데 뭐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죠. 영 점 오 퍼센트 됐을 때는 시장 예상치보다 더 빠르게 금리를 낮추는 것이기 때문에 나스닥은 다시 뛰기 시작할 거고, 나스닥이 뛰었을 때는 어떻게 돼요? 한국 시장에서 주도했었던 종목군들 위주로 시세가 나올 겁니다. 원래 이렇게 다녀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미국 시장이 올라갈 때, 뭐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 올라갈 때 한국 시장에서 강했었던 종목군들은 이십삼 년도에 강했었던, 이십사 년도면 이십삼 년도에 강했었던 종목이고, 이런 종목군들은 모두 신고가 종목이었겠죠. 그게 뭐였어요? 반도체 종목이다. 또는 변압기 종목이다. 그러면 반도체, 에이아이, 변압기, 전기 부족 사태, 인프라 투자, 그리고 인프라 투자가 지금 상당히 진행된 상황에서 어떤 부분이 발생해요? 전기 부족 사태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원전 쪽으로 가는 건 너무 당연하죠. 그래서 이런 수주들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쵸? 뉴스케일 파워의 수주는 정말 긍정적인 내용이고요. 그리고 충분히 쉰 만큼 시세 구간이 다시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빠짐없이, 그쵸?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린 내용도 보면 어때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 상승 중 시장가 매수 올려서 잡으세요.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그쵸? 공육공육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은 해보세요. 내가 어떤 식으로 타점 잡았는지, 내가 언제 매수했고 언제 팔았는지가 다 나옵니다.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그쵸? 어떻습니까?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하죠. 어, 두산에너빌리티 백십칠 퍼센트씩, 그쵸? 팔월 십구일 그리고 팔월, 어, 칠월 이십팔일 날에도 백오십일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이 터집니다. 한전기술도 매매했어요. 한전기술. 한전기술도 보면 어때요? 작년 체코 원전 수주가 있었을 때 신고가 구간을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일박 이일 만에 칠 퍼센트. 이번에는 그쵸? 이런 식으로 매매 구간 들어가서 일 점 삼 퍼센트 손절했는데 오늘 다시 매수 구간을 잡았습니다. 구월 사일 다시 매수 구간을 잡았습니다. 왜? 반등 확인됐기 때문에. 싸게 살라고 노력하지 마세요. 확인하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확인하고 매매하는 것만큼 주식시장에서 중요한 게 없습니다. 뭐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까요? 한전기술 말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전에 제가, 어, 조선주 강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한화오션 같은 거 신고가 구간에서 당연히 수익 구간 나오죠. 팔월 십일일 날에도 삼십삼 퍼센트. 이것도 제가 다 내렸다고 맞췄나요? 아니요. 다 내리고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매수한 겁니다. 그랬을 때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팔월 달 올해 초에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일월과 이월 달에 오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구간이 커지죠.
그리고 나서 조선주들이 계속해서 강한 겁니다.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는 원리 자체를 이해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한전기술도 이 단계를 넘어섰다. 시세 구간에 들어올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한전기술 지금 쉬고 있는데, 그리고 어, 웨스팅하우스와의 이슈가 있는데 싹 다 무시하세요. 시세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그쵸? 오십 퍼센트대 또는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는지 실시간 타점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세 자릿수까지 수익 구간을 늘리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보고 체크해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요. 여기 한전기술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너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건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한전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어렵죠. 그냥 쉬지 않고 갔으면 좋겠는데 항상 이런 시세가 나오기 전에는 조정을 줍니다. 근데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고가 박스권을 유지한다? 또 간다는 겁니다. 하지만 언제 갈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시세를 확인하는 거예요. 반등을 확인하세요. 싸게 살라는 노력조차 하지 말자. 그래야 한화오션, 한전기술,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종목군들 신고가 이후에 매매했을 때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고요. 이 모든 내용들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돈 안 받아요. 구독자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한전기술과 함께 구월 달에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주도주 중에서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